첫차 리믹스 아주 신나고 재밌는 펀댄스가 들어가 있죠? 들어가겠습니다. 전주는 가볍게 움직이세요. 전주 인트로 가볍게 스텝 터치로 5, 6, 셋, 둘, 셋, 넷부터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A번이죠. A번. A번. 자, 여러분들이 오른쪽, 왼쪽, 셋, 아! 알았죠? 구령 시작! 하나, 둘, 셋, 아! 다섯, 여섯, 아! 둘, 둘, 아! 다섯, 여섯, 아! 자, 다리를 에이, 이건 아니다. 하나, 둘, 셋, 아! 무릎을 안쪽으로 붙이세요. 그래 더 이뻐. 시작! 하나, 둘, 셋, 아! 다섯, 여섯, 아! 둘, 둘, 셋, 아! 다섯, 여섯, 아! 셋, 둘, 아! 다섯, 여섯, 아! 넷, 둘, 아! 다섯, 여섯, 아! 알았죠? 이게 A번입니다. A번 계속 반복하는 거. 그 다음 B번. 여러분들 제일 재밌는 거였잖아. 괄약근 쪼기 운동 준비. 오른발부터 걸어갑니다. B번 갑니다. 시작. 1, 2, 3. 아, 알았죠? 똥꼬로 딱 쪼아서 아, 이렇게 빵 쏴요. 자, 뒤로 시작. 다섯, 여섯. 아, 그렇지. 오른발 다시 걸어갑니다. 시작. 둘, 둘, 셋. 아, 다섯, 여섯. 아, 셋, 둘. 아, 다섯, 여섯. 아, 넷, 둘. 아, 다섯, 여섯. 아, 자, 아 하면서 또 오는 거 맞나? 아, 똥꼬 풀면 안 돼요. 1, 2, 3, 달려고. 아 하면서 딱 좋아요. 아, 케겔 운동도 되고, 요실금 예방에 도움이 된다 그랬죠? 예, 예. 그 동작으로 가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동작. 네, 동작 1번 들어갑니다. A번, B번은 중간에 계속 후렴 나오는 부분이라 했어요. 그 동작 1번 가겠습니다. 옆으로 차차차 가죠. 시작. 차차차 그냥 와세요. 차차차 손 내리세요. 응. 여러분 이렇게 하니까 좀 힘든 것 같아서 그냥 손 자유롭게 내리세요. 시작. 차차차 1, 차차차 2. 알았죠? 이렇게 더 쉽죠? 네. 자, 뒤로 오른발이 뒤로 있네. 둘, 둘, 셋, 넷 할 때 어떻게 하라고? 오른발이 둘. 앞에 찍어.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오른발 뒤로 two step 가면서 왼손 밀어요. 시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앞으로 갑니다. 걷기 시작. 넷, 둘, 셋, 넷, 왼발. 알! 다섯, 여섯. 오른발 돌면서 알! 그렇지. 잘했어요.
A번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차차차 one, 차차차 two. 오른발 놓고 둘, 둘, 셋. 둘은 위아래 찍고 놓고 찍고 놓고 해요. 알았죠? 셋, 둘, 셋. 오른발 뒤로 two step을 가요. 뒤로 시작. 뒤로 차차 차차차. 반대손 들고 오른발 할 때 왼손, 왼발 할 때 오른손. 그러면 오른발이 워킹 워킹 시작. 넷, 둘, 셋. 아홉, 다섯, 여섯. 아홉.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자, 그 다음 2번입니다. 2번. 하나, 둘, 놓고 찍고 하랬죠? 시작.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자, 이때 오른손 시작. 오른손 감고 왼손 감고 오른발부터 걸어요. 워킹 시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 걸어야 돼요. 알았죠? 한 번 더. 이 동작 시작. 아래에서 위로 놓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벌려서 둘, 둘, 셋, 넷 보세요. 엉덩이 치면서 V자. 요거를 옆으로 해서 이렇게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은 16박자예요. 알았죠? 16박자. 짧아. 다시 한번 이 동작 갑니다. 이 동작 뭐였어요? 이 동작. 이거 끝나고 나서 끝 끝나면은 오른발 앞으로 옆으로 해서 갑니다. 이 동작. 하나, 둘, 셋, 놓고 찍고 시작. 하나, 둘, 셋, 오른발부터 걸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옆으로 해서 엉덩이 칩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번. 마지막 3번입니다. 오른발 대각선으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왼발 차고. 자, 이 찬발을 방향을 왼쪽 틀어요. 시작. 다섯, 여섯, 오른발 차고. 찼잖아요. 다리 찼어요. 찬발 옆으로 가요. 자, 둘, 둘, 셋, 넷 할 때 머리. 따라하면 머리, 어깨, 가슴, 허리, 엉덩이. 섹시하게 흔들어줘야 돼. 시작. 머리, 어깨, 가슴, 허리, 엉덩이. 섹시하게 알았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계속 시작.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요거야 요거 요거 놓고 찍고 시작. 머리, 어깨, 가슴, 허리, 엉덩이, 머리, 어깨, 가슴, 허리, 엉덩이. 섹시하게. 뽀닥뽀닥 하지 말고 뽀닥뽀닥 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리듬을 타면서. 알았죠? 다시 4번 이거 두 번 반복합니다. 시작. 1, 2, 3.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셋, 둘, 셋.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아이고야. 약 10명이 섹시한데요. 자, 끝나고 나면 중간에 다시 또 A번, B번 있거든요. A번, B번 하면 제가 중간에서 모여 하면 모입니다. 알았죠? 중간에서 마주보고 모이세요. 모일 때, 자, 오른손 시작. 모이라고 중간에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둘, 둘.
다섯, 여섯. 어깨 쭉. 셋, 둘. 다섯, 여섯. 넷, 둘. 다섯, 여섯. 그렇지. 이제 B번 할 때는 더 축소시켜요. 앞으로 왔다가 뒤로 갔다가 구려. 괄약근 케겔 운동. 아 하면서 들어와요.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둘, 둘. 다섯, 여섯. 셋, 둘. 다섯, 여섯. 넷, 둘. 자, 이렇게 끝나고 나면 자기 자리 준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그 다음 준비. 1번 할 준비 하세요. 알았죠? 1번 준비, 1번 준비, 1번 준비. 1번 준비. 알았죠? 음악 틀어볼까요?
네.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웃기만 해요, 이거. 자, 신나게 해봅시다.